네, 겨울답지 않은 포근한 날씨에 평년보다 비도 많이 내리는 온난 다습한 기후가 올겨울의 특성인데요. 겨울답지 않은 겨울 날씨로 병해충 발생 우려가 높아지면서 농촌에서는 시름이 깊다고 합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한겨울 푸르름의 상징 보리. 하지만 올해는 다 자라기도 전부터 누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습도가 높을 때 나타나는 황화현상으로 계속 방치하면 한 해 농사를 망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확기에 수확이 많이 떨어질 것 같고, 보리 올해 같은 경우는 가격도 안 나올 것 같고, 여러 가지로 걱정됩니다.
올겨울 잦은 비가 원인인데 지난 연말부터 이번 달 초까지 전남 지역에 내린 비는 구십 밀리미터로 평년보다 오십오 밀리미터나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여기에 기온도 평년보다 영 점 구 도나 높았습니다. 기온이 높고 비가 내리는 날씨가 계속되면서 이처럼 보리의 생육이 비정상적으로 빨라지는 웃자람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웃자람 현상은 마늘과 양파 등 다른 밭작물에서도 일부 발견되고 있습니다.
농산물은 대체적으로 날씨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는데 특히 보리는 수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고온 다습하게 되면 곰팡이병이라든가 뿌리 썩은 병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더 큰 문제는 식물의 활동성이 증가하는 다음 달부터 병충해 발생도 우려된다는 점입니다. 따뜻한 기온으로 죽지 않고 월동하는 곤충이 늘어나면서 과수나무와 밭작물에 질병을 옮기는 매개체도 그만큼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겨울철이 이렇게 따뜻하면 아무래도 내년, 그러니까 올해 그 병해충이 많이 발생하게 될 우려가 높기 때문에 병해충 발생 정보를 참고하셔서 그때그때 적기에 병해충을 방지해 주셔야 됩니다.
겨울답지 않게 계속되고 있는 고온 다습한 날씨로 농민들은 한 해의 시작을 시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재원입니다.